소액결제 현금화라는 서비스는 많이들 들어보셨거나 이용 중이실 텐데요. 휴대폰에는 소액결제 한도 말고도 콘텐츠 이용료라고 있는 거 아시나요? 흔히 정보이용료라고도 불리는데요. 이 정보이용료도 급할 땐 현금으로 교환이 가능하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콘텐츠 이용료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통해서 결제를 할 때 쓸 수 있는 휴대폰에 부여된 결제 한도로 대표적으로 유료 앱이나 게임 아이템 등을 구매할 때 사용합니다. 많은 분들이 소액결제랑 콘텐츠 이용료랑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고 계신데요. 콘텐츠 이용료는 소액결제와 다르게 대행사 없이 결제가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소액결제처럼 온라인 어디서든 결제가 가능한 건 아닌데요. 사용처가 한정적이라 콘텐츠 이용료를 못 쓰는 한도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요즘은 이 콘텐츠 한도도 현금화를 해서 비상금 마련이 가능하긴 하지만 콘텐츠 이용료 한도를 매입하는 업체가 매우 한정적이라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먼저 광고만 보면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를 해주는 무수히 많은 업체들이 있지만 대부분 불법으로 운영하는 금융업체들이 대부분이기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저희 비상금 컴퍼니는 정식 등록 보증 허가를 받은 정식 등록 업체입니다. 아무리 검색하셔서 찾아보셔도 정식 업체와 사설 불법 업체를 구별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정식 등록 보증업체 비상금 컴퍼니를 이용하셔야 안전하고 손해 없게 콘텐츠 이용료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오늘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비상금 컴퍼니 홈페이지 주소를 걸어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접속 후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실시간으로 상담원이 배정되어 원하시는 비상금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365일 24시 연중무휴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시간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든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이용하실 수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